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전자기술연구원의 손현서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 연구원에서 모비우스 데이터를 연동하거나 그 서비스를 개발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모비우스가 어떤 플랫폼인지, 어, 어떻게 설치해서 활용할 수 있는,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 어, 강의 내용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비우스를 간단히 소개를 하자면, 어, 모비우스는 oneM2M 표준을 기반으로 개발된 사물 인터넷 플랫폼인데요. 어, 다양한 IoT 센서나 device, 그다음에 액추에이터 등을 어, 저장할 수 있고, 어, 이 device에 대한 접근 제어, 뭐 인증, 관리 등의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뭐 REST 에이피아이나 다양한 에이치티티피, 그다음에 엠큐티티, 코앱과 같은 다양한 프로토콜을 지원해서 어, 높은 연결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특징을 이용해서 모비우스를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 활용을 하고 있고 <clears throat> 다양한 언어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지금 모비우스 설치에 대한 내용 지, 진행할 건데요. 어, 이미 설치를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어, 오늘 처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저는 오늘 처음 하시는 분들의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비우스는 일단 저는 윈도우를 기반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맥이나 리눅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저희 연구원 홈페이지에 이렇게 설치 과정에 대한 문서가 있는데 그 문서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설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모비우스 플랫폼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MySQL, 엠큐티티 브로커, 노드 제이에스를 먼저 설치하시고 그 다음에 모비우스를 설치하시면 됩니다. 중간에 못 따라오실 것 같으면 그 안내드리는 이 링크에서 설치 과정에 대한 문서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먼저 데이터베이스 설치를 위해서 마이에스큐엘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것과 같이 자기가 운영하고 있는 사용하고 있는 오에스를 선택을 하시고 다운로드 페이지로 이동을 하시면 오른쪽과 같은 창이 뜨는데 여기에서 아랫부분에 윈도우 installer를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설치 파일에 저스트 다운로드를 선택을 하시면 다운로드가 진행이 될 거고요. 다운로드가 다 되신 분들은, 어, 실행을 시켜주시면 되는데, 그 전에 혹시 피씨의 이름을 혹시 영어가 아닌 뭐 한국어나 어, 뭐 이상한 다른 나라의 언어로 설정해 주신, 설정해 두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서 그런 분들은 영어로 뭐 바꾸셔서 진행을 해 주셔야 설치 과정에 오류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리 컴퓨터의 이름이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 부탁드리고요. 정상적으로 설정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installer 실행을 시키시면 여기 밑에 custom 항목이 있습니다. 요 custom을 클릭을 하시고 next로 다음을, 다음에 이동하시면 어떤 제품을 설치할 것인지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여기 MySQL 서버와 어, MySQL Workbench 어플리케이션을 저희가 설치를 해줄 겁니다. 요거를 선택을 하시고 next를 누르면 오른쪽에 창이 나오고요. 다음에 execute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설치가 진행이 되게 됩니다. 자, 오른쪽에 standard로 설치를 진행할 거기 때문에 위에 standalone을 선택을 하시고 다음으로 진행, 다음에 넘어가시면 어떤 타입인지 뭐 포트를 설정하시는 게 있는데 저희는 기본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포트는 삼삼공육 포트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다음에 어, 인증 방법에 대한 선택이 있는데 권장하는 방법 말고 마이스큐엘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좀 인증 과정이 좀 달라져 가지고 지금 저희 모비우스와 최신 버전은 인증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증 방법을 예전 오 점 오 점 엑스 버전으로 선택을 해주셔야 정상적으로 인증이 되기 때문에 꼭 여기서 밑에 예전 버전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어, 여기는 저희 각자 개인 MySQL 비밀번호를 설정을 하는 부분입니다. 여기 각자 개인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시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next로 넘어가면 어, 표준 계정으로 어, 표준 시스템 계정으로 어, 실행을 한다고 이렇게 선택이 돼 있는지 확, 확인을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뭐 execute 하고면 이제 최종적으로 설치가 완료되게 됩니다. 다음 설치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뭐, 음, 저희 모비우스가 이렇게 엠큐티티 프로토콜을 사용하기 위한 브로커를 <clears throat> 사용, 설치를 할 건데요. 어, 모스키토를 사용을 해서 엠큐티티로 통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스키토를 설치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것도 저희가 설치 링크를 채팅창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최신 버전을 설치하진 않고 이 binary에서 윈 삼십이 <clears throat> 일 점 육 점 구 버전으로 저희가 지금 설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완전 최신 버전으로 설치를 하니까 조금씩 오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전 버전으로 저희가 설치를 하니까 뭐 오류가 없이 잘 통신이 되고 있어서 일단 설치는 일 점 육 점 구 버전으로 지금 설치를 하, 하겠습니다. 실행 파일을 다운받으시고 여기 아래에 나와 있는 과정과 같이 따로 next next 해주시면 정상적으로 설치가 되실 거예요. 네, 설치가 다 되셨으면 저희 작업관리자 탭에서 서비스 탭에 들어가면 저희 모스키토란 항목이 생겨 있을 겁니다. 이 항목이 처음에 설치를 하면 stop으로 돼 있는데 요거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하셔가지고 어, 실행을 해주시면 그때부터 엠큐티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실행 중인 것을 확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가 다 완료되었으면 네, Mosquitto를 통해서 이게 엠큐티티 통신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뭐 간단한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Command 창을 두 개를 띄우시고 한쪽에는 자, mosquitto underbar sub 다시 h local test localhost 다시 t 하고 토픽을 만들고 토픽을 쓰시고, 다른 창에는 자, mosquitto underbar pub 다시 h localhost 다시 t 뭐 이렇게 토픽을 쓰시고 메시지에다가 뭐 보내고 싶은 메시지를 입력하시고 보내보면 subscribe 하고 있는 쪽에서 이 메시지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오류가 나면은 설치가 정상적으로 되지 않은 것이라서 어, 처음부터 다시 Mosquitto를 설치를 해주셔야 되고요. Mosquitto가 구동 중인지도 잘 확인을 해주셔야 정상적으로 이런 메시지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엠큐티티까지 설치가 됐으니까 이제 Mobius를 사용하기 위한 Node.js 언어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ode.js는 어, 주로 backend 서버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고 JavaScript 엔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서버 쪽에서 Node.js 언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 Node.js 링크를 채팅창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보내드린 링크에서 어, Node.js를 설치하실 수 있을 거고, 제가 지금 십사 점 칠일칠 버전이라고 돼 있는데 어, 지금 십육 버전으로 올라가요. 최신 버전이 십육 버전일 거예요. 최신 버전으로 설치를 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신 버전으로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 설치 파일을 다운받으신 설치가 완료가 되면 이 Node.js를 어, 어떤 환경에서든 사용할 수 있게 환경 변수를 설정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환경 변수 탭, 어, 윈도우 작업 관리자에서 환경 변수 탭으로 들어가면 이 아래와 같이 Node.js가 추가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게 설치 과정에 기본적으로 추가가 되기 때문에 따로 설정을 안 해주셔도 되는데, 만약에 어, 오류, 아, 설치 과정에 문제가 있어서 추가가 되어 있지 않으면 따로 추가를 해주셔야 Node.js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Node.js가 정상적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시려면 command 창을 열어서 node라는 명령어를 입력을 하시면 지금 설치되어 있는 Node.js의 버전이 나오면서 Node.js 명령어를 사용하는 창이 뜹니다. 그래서 이렇게 뜨지 않, 않으시는 분들은 한번 채팅창에 문제가 있다고 알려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설치됐으니까 Mobius를 다운받아서 설치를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Mobius는 저희 연구원 GitHub에 이렇게 업로드가 되어 있고요. 뭐 GitHub 명령어를 통해서 설치를 진행하셔도 됩니다. 무방하시니까 이 아래에 있는 명령어를 통해서 Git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명령어로 다운을 받으시면 되고, 어, Git을 사용하지 않으시면 여기 방금 제가 올려드린 링크를 통해서 이 오른쪽에 코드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zip 파일로 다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zip 파일을 다운받아서 압축을 푸, 푸시면 오른쪽과 같이 어, GitHub, GitHub에 있는 저희 Mobius 소스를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여기까지 다 다운받으셨으면, 자, 저희 Mobius를 사용하기 위한 저희 모듈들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Node.js에는 이 npm 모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npm install을 해주는 과정을 진행해야 되는데요. 먼저 command 창을 하나씩 열으셔, 여셔서 자, 그 다운받으신 Mobius 폴더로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하시고 npm install이라는 명령어를 입력을 하시면 이렇게 모듈이 설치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여기까지 한번 해보시고 안 되시는 분 있으면 채팅창에 안 된다고 말씀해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npm install까지 잘 시, 저, 진행이 되셨으면 자, 이제 Mobius를 실행을 시켜 볼 건데요. 자, node mobius 점 제이에스라고 이렇게 명령을 입력하시면 지금은 Mobius와 우리 아까 다운, 설치를 했던 MySQL 데이터베이스가 지금 연동이 되어 있지 않아서 어, DB connection error가 뜰 겁니다. 이 Mobius를 설치하고 MySQL의 연동을 어, 데이터베이스를 연동하는 과정을 지금 진행을 해줘야 되는데요. 지금부터 그 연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다운받으셨던 어, MySQL을 실행을 하시면요, 이런 창이 하게 뜹니다. 다음 이 창에서 local instance MySQL 팔십 요 탭을 클릭을 하시면 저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는 창이 하나 뜨는데요. <clears throat> 아까 마, MySQL 설치하시면서 설정했던 비밀번호를 여기에다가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입력을 하시고 나면 요 다음에 요런 창이 뜨는데요. 여기 왼쪽 중간쯤에 스키마라는 탭이 있습니다. 여기에 오른쪽 버튼을 클 여기에서 여기를 클릭을 하시고 어, 여기 흰 바탕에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하면 이런 dropdown 목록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에서 Create Schema라는 탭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Create Schema를 입력, 클릭을 하시면 탭이 하나 뜨게 되는데요.
여기에 이름은 Mobius 디비라고 꼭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apply라는 탭을 apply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apply 버튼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요 아웃풋 요 라인을 밑으로 당기시면 밑에 숨겨져 있을 거예요. 요 apply 버튼까지 하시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여기 창에서 그냥 다른 설정할 거 없이 바로 apply 버튼을 누르시고 끝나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왼쪽에 Mobius 디비라는 탭이 하나 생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 Mobius 탭에서 <clears throat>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이런 목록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서 Set as Default Schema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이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이런 창이 나타나는데 클릭을 하시고 여기 서버 탭에서 우리 Mobius 데이터를 import 해주는 탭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 서버 탭에서 data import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데이터 import를 하기 위한 탭이 나타나는데 여기서 기존에 저희가 만들어둔 SQL 파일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여기를 클릭을 하시고 브라우저 버튼을 눌러서 저희가 아까 다운받았던 Mobius 폴더에서 Mobius 폴더 안에 들어가시면 mobius 디비 점 에스큐엘이라고 하는 파일이 나올 겁니다. 그 파일을 클릭을 하시고 default target schema에 Mobius 디비로 입력을 하시고 start import 버튼을 누르시면 어, imp, 어, import가 성공적으로 되었다는 메시지가 뜨면서 끝이 납니다. 그리고 나서 왼쪽에 여기 새로 고침 버튼을 누르시면 여기 아래와 같이 Mobius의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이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이제는 그러면 설치가 다 되었으니까 Mobius를 이제 실행을 시켜 볼 건데요. 그 Mobius 폴더 안에 들어가시면 자, conf 점 json이라는 파일이 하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conf 점 json 파일을 들어가시면 어, 씨에스이의 포트, 저희 Mobius가 실행되는 포트, 포트와 데이터베이스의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에 본인의 MySQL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저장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비밀번호 설정이 끝나셨으면 저장을 하시고 이제 Mobius를 실행시키기 위해 node mobius 점 제이에스라는 명령어를 입력을 해주시면 Mobius의 환경을 확인을 하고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는 화면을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 제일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면 제일 밑에 init underbar ts 다시 사공공사라고 하는 출력을 보실 수 있고 그 중간에 실행이 되다가 멈추는 경우에는 엔터키 한번 누르시면 어, 진행이 되실 거예요. 한 번씩 어, PowerShell이나 일반 CMD 창에서는 그 중간에 엔터키를 통해서 이렇게 창을 넘기는 과정이 필요하더라고요. 이렇게 정상적으로 실행이 됐으면 이제 이 Mobius에 뭐 컨테이너를 생성해보고 뭐 어플리케이션을 생성을 해보고 뭐 어떻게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지에 대한 뭐 간단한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저희 에이피아이 테스트하기 위한 Postman을 설치를 해야 하는데요. 자, 여기서 설치를 진행하시면 되는데 지금 Postman 홈페이지가 업데이트가 돼서 피피티의 화면과 좀 다를 텐데 왼쪽 중간쯤에 육십사 비트 다운로드라는 탭이 있을 겁니다. 거기서 다운로드를 진행하시면 되고요. 설치를 진행하시고 진행하실 때 굳이 계정이 없어도 밑에 계정 없이 사용하기, 사용할 수 있는 skip 버튼이 있거든요. 그 버튼 클릭하시면 계정, 계정 없어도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Postman을 설치를 하셨으면 저희 Mobius에 이렇게 데이터 resource를 확인할 수 있는 resource browser를 설치를 할 건데요. Resource browser 링크는 어, 저희 GitHub에 올라와 있고 요도 링크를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GitHub 링크에서 다운을 받으시면 요 왼쪽에 있는 파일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요 resource browser setup exe 파일을 실행을 시키시면 실행을 시켜서 어, 모두 resource browser에 대한 파일 어, 설치가 진행이 되고 resource를 확인할 수 있는 브라우저가 설치가 됩니다. 이 브라우저를 통해서 뭐 A를 생성하거나 어, A 밑에 어떤 컨테이너, 그 다음에 뭐 컨텐츠 instance 이러한 모든 resource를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어떤 서브, subscription을 위한 뭐 알림, notification과 같은 모든 resource들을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resource browser까지 정상적으로 설치가 됐으면 나중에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기 위한 창을 보실 수 있는데, 먼저 이렇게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저희가 어, 에이피아이 테스트 스크립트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 스크립트를 저 Postman 프로그램에 import하는 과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그런 그 과정을 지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 제가 올려드린 링크에서 저희 에이피아이 테스트 스크립트를 다운받으실 수 있고, 이 파일을 다운받아서 압축을 푸시면 여기 이렇게 파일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영어 버전이 있을 거고 한글 버전이 있을 건데 뭐 어떤 걸 사용하셔도 상관없고요. 뭐 영어 버전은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영어로 쓰시면 되고, 한글 버전은 그냥 A 모든 그냥 스크립트 제목이 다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시는 거 어떤 거든 사용하시면 되고요. Postman 프로그램에서 여기 왼쪽 위쪽에 보면 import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여기 파일에 <clears throat> 아까 다운받으셨던 그 one엠투엠 에이피아이 테스트 JSON 파일, 뭐 한글 버전이든지 영어 버전이든지 여기에 드래그해서 올리셔도 되고 upload file 버튼을 눌러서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드래그를 하시면 Mobius release 투라고 하는 JSON 폴더, JSON 파일을 import하기 위해 요 한 개가 선택이 되었고요. 여기 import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여기 새롭게 import 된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에이피아이를 테스트하기 위한 모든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Postman을 활용해서 테스트하기 위해서 간단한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여기 왼쪽에 environment, 여기 환경에 가셔서 뭐 개인 자주 쓰는 거를 자주 쓰는 유알엘이나 씨비 이렇게 저희가 정의를 해뒀습니다. 그럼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고 자주 사용하는 명령, 아, 명령어 요 함축어를 입력을 해주는데요. 엠피 언더바 유알엘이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어, 최초 값은 저희가 지금 local에서 Mobius를 실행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local 주소를 입력을 할 겁니다. 네, 그럼 여기 값은 에이치티티피 땡땡 슬래시 슬래시 백이십칠 점 영 점 영 점 일 콜론 Mobius 포트인 칠오칠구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값이 입력이 되고요. 씨비라고 저희 씨에스이 base의 약자인데 씨비에는 Mobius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여기 제목을 local Mobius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save 버튼을 누르시면 정상적으로 저장이 됐고요. 앞으로 컬렉션에서 뭐 씨비 조회를 하든 뭐 에이이를 바꾸든 이럴 때 Mobius의 아이피가 달라져도 여기서 목록에서 설치 어, 여기서 클릭을 하셔가지고 바로 다른 Mobius로 데이터를 보내고 바꿀 수 있습니다. 저희가 만들었던 local Mobius를 선택 클릭을 하시고 제가 지금 조회를 해볼 건데요. 네, 조금 전에 Mobius를 실행을 시켜놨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지금 Mobius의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간단하게 Mobius의 에이이를 만들 건데요. 만들어 볼 건데요. 에이이 생성이라고 들어가셔서 에이이는 Application Entity라고 제일 상위 어떠한 서비스를 하는지에 대한 용도를 나타내는 하나의 어플리케이션을 말하는 겁니다. 이 어플리케이션 안에서 뭐 여러 개의 컨테이너가 생길 수 있고 그 컨테이너 안에 각각 device에 대한 데이터가 저장된다고 이렇게 나중에 또 설명을 할 거지만 그렇게만 간단하게 지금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에이이를 생성을 해보면은 여기에서 body를 클릭을 하시고요.
자, 그러면 저는 테스트 에이이라고 resource name을 입력을 해주고 send를 보내보겠습니다. 그러면 정상적으로 이렇게 모비우스에 테스트 에이이라는 이름으로 에이이가 생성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미리 확인하셔야 될 게 뭐 지금은 큰 문제가 없는데 기본값으로 sparking이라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이 어플리케이션을 지우거나 뭐 수정을 할 때 사용되는 어, 값인데요. 이 값이 달라지면은 뭐 지울 수가 없고 어, 접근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여기 origin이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잘 확인하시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 resource browser를 설치를 하신 분들은 resource browser에서도 resource browser에서도 여기 에이이가 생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그 resource browser를 한번 실행시켜 보시겠습니까? 아, 그러면 이 resource browser에서 저희 조금 전에 생성했던 테스트 에이이를 한번 조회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요. 저희 target resource에는 저희 모비우스가 돌고 있는 아이피, 모비우스의 포트를 입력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 모비우스 다시 다음에 에이이를 입력을 하시고 조회를 하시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에이이가 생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Postman을 통해서 에이이 아랫부분에 컨테이너를 생성을 해볼 텐데요. 컨테이너 생성에서 body에 어, 생성을 할 컨테이너 이름, resource name에 본인이 원하시는 이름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저는 test underbar 씨엔티라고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에 생성을 할 건지, 우리는 저희가 테스트 에이이라는 에이이 밑에 컨테이너를 만들 거기 때문에 에이이까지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컨테이너의 이름을 입력을 하시고 보내시면 에이이 밑에 정상적으로 씨엔티 컨테이너가 생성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컨테이너 생성된 걸 확인하셨으면 뭐 컨테이너 밑에 어떻게 컨텐츠 instance가 생성이 되는지를 확인을 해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컨테이너 밑에 십이란 값을 가진 데이터를 저장을 하고 싶으면 에이이, 테스트 에이이 밑에 테스트 씨엔티 밑에 컨텐츠 instance를 생성을 할 겁니다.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보내면 이 십이란 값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이게 저희 모비우스에서 데이터가 어떻게 저장되는지 기본적인 구조고요. 컨테이너 밑에 또 컨테이너를 생성하실 수 있고 뭐 컨테이너를 여러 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컨텐츠 instance는 항상 컨테이너 밑에 생성이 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하시고 개발을 할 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에이이를 만약 삭제를 하고 싶다면 우리가 만들었던 이 테스트 에이이, 테스트 에이이를 입력을 하고 여기 header에 아까 origin, 요 origin 값을 동일하게 해서 보내면 정상적으로 삭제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다시 조회를 눌러봐도 조회가 되지 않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아, 여기까지 확인하셨으면 지금 앞으로 지금 보이는 피피티들은 저희가 같이 테스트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나중에 따로 확인하시고, 저희 아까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수많은 어, short name들이 있습니다. 이 short name들이 솔직하게 뭐 어떻게 one엠투엠 표준이긴 하지만 어떤 것들을 뜻하는 건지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뭐 어떤 이 short name는 어떤 역할을 하는 것들인지 만들어 놓은 short name finder가 있는데요. Short name finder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채팅창에 링크 올려드렸고요. 여기 다운받으셔서 압축을 푸시면 finder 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하는 파일이 있습니다. 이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실행을 하시면 이러한 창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창에서 아까 저희가 봤던 short name을 입력을 하시면 알엔이 resource name이라는 걸 뜻하고 어, 티에스 공공공사라고 하는 one엠투엠 표준 문서, 스펙 문서에 정의가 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확인하시고 뭐 리소스의 아이디, 뭐 attribute name, 티에스 공공공사 모르는 게 있으면 여기서 검색을 하셔서 어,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맨 왼쪽에는 어떤 short name을 입력을 해서 검색을 하시는 거고요. 중간에는 보듯이 이 resource 아이디, resource 아이디로 검색을 해도 하면 이 resource 아이디를 포함한 모든 short name이 다 검색이 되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이렇게 활용을 해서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모비우스 설치에 대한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어, 지금 세 시 오 분인데 뒤에 또 시간이 있기 때문에 세 시 십 분까지만 휴식을 가지고 또 뒤에 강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